2016년도 아동학대 예방 예산 이게 2015년보다 더 줄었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2015년에 250억 정도 됐는데 이게 금년에는 180억밖에 안 돼요.
네. 네.
근데 복지부에서는 500억 정도 필요하다고 이제 센터도 세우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정부 예산 편성 단계에서부터 3분의 1 수준으로 깎였단 말이에요.
네.
이게 왜 이럴까? 왜 이렇게 깎였을까 보면 정부 안에서 아동학대 예방 업무의 주무기관인 보건복지부 장관이 예.
파워가 없는 거예요?
이제 이게 결국 좀 크려면 총리가 그렇게 말을 했으면 책임을 져줘야죠. 이게 맞겠다 그랬으면.
잠깐만. 그 복지부 장관 했잖아요.
예.
복지부 장관 할 때 뭐였어요? 이런 거죠. 아동복지 확실히 좀 척결 좀 시켜놓지?
근데 보건복지부 장관 하실 때는 그래도 나름 좀 힘이 있으셨잖아요.
아니지. 그때 확실히 척결시켜놓고 시스템을 확실히 만들어
힘이.
아, 그때는 예, 맞죠.
놓았으면 이번 사건 안 생겼잖아.
그런 면도 있어요. 근데 있죠.
그럼 유 장관 책임도 있는 거 아니에요?
역대 뭐 보건복지부 했던 사람 다 책임이 있죠.
그러면 먼저 대국민 사과를 하고 내가 장관일 때 굉장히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.
예. 아, 예. 죄송합니다. 제가 장관일 때 일을 잘 못해서 이런 일이 생겼어요.
아니 장관을
아, 예.
그게 또 그렇게 되나요?
예.
예. 근데 사실 이제 쭉 보건복지부가 쭉 잘 나갔으면 좀 더 진도를 나갔을 텐데 한 7, 8년 전부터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전에는 이렇게 센 장관이었는데 지난 한 7, 8년 동안은 존재감이 없어요. 사회에서 이렇게 비판을 하고 요구를 해도 정부 안에서 입김을 관철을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과 총리가 의지를 실어서 이걸 하려면 보건복지부 장관의 센 사람을 갖다 놓고, 아니 꼭 그런 얘기는 아니고.
유시민 같은. 예. 근데 사실은 내가 이게 이제 웃자고 하는 소리였고 <laughs> 장관이 아무리 장관이
그걸 웃자고 하는 얘기. 예.
JTBC.